안녕하세요. 조선왕조실록에 평양부 검색 중 이상한 것이 보여 급하게 올립니다. 흔히 우리는 조선왕조실록이라고 알고 있는데 사실은 왕조실록입니다. 우리가 잘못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전적 의미로는 태조부터 철종까지 이십오 대에 걸친 사백칠십이 년간 조선왕조의 역사적 사실을 연월의 순에 따라 편년체로 기술한 역사서입니다. 별칭은 조선실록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시월 일일 유네스코의 세계기록유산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태종실록 서른다섯 권, 태종 십팔 년 일월 십삼일 갑자, 여덟 번째 기사. 함길도 도관찰사 유산오리 무비를 연습할 사건을 조목별로 올리다 해서 평양부가 보입니다. 흥양제가 표기되어 있습니다. 원문을 한번 보도록 하지요. 원컨대 병주로 하여금 그 법을 밝게 익힌 자 일인을 골라서 훈련하도록 하면 편익할 것 같습니다. 평양부에서도 또한 이러한 애에 의하여 훈련 연습하는 것이 어떠하겠습니까? 라는 내용이 나온다. 평양부에 흥양제를 썼네요.
태종실록 서른다섯 권, 태종 십팔 년 이월 칠일 모자 두 번째 기사. 창녕 부원군, 성성린 등이 수라를 들도록 정하다에서 평양 부원군이 보이는데 평양에서 변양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슨 말인고 하면 이 한반도 땅에는 평양부의 흥양자를 썼고 현 대륙 중국에서는 평양에서 변양자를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조선왕조실록의 기록으로 보면 평양이 두 곳에 있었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중국에서 일어난 모든 평양부의 역사나 지명이 한반도 북쪽 평양부 땅에서 일어난 것처럼 이동됐다는 증거이기도 한 것입니다. 천구백이 년도 일청한 삼국대 지도. 한반도 북쪽 고려 땅의 평안도의 평양입니다. 대조선국 중국 대륙에서의 평양입니다. 이 지도 한 장으로 동시대에 같은 지명이 두 곳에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선왕조실록의 내용을 하나 더 보도록 하지요. 세종실록 이 권, 세종 즉위년 십일월 십일 병진 첫 번째 기사. 중궁 심씨를 책봉하여 공비로 삼다.
임금이 원유관을 쓰고 강사포를 입고 인정전에 나아가니 백관이 조복을 입고 차례대로 서 있었다. 진책관 평양부안군 김승주와 진보관 평양군조 대림을 보내어 옥책과 금인으로서 중궁 심씨를 책봉하여 공비를 삼았다. 비가 내전에서 예를 갖추어 책봉을 받고 명부의 조화를 받고 승주와 대림에게 옷의 겉감과 속감을 내려주었으며 경창불윤 심징에게 명하여 전을 올려 책봉을 사인하게 하였다. 우린 이 내용에서 평양부안군이란 말이 나온다. 평양에서 변양자를 사용한 것을 볼 수 있다. 바로 중국 대륙에서의 평양을 의미한다는 것이지요. 여기서 심씨는 청송심가를 의미하며 세종대왕의 배우자인 소헌 왕후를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이 내용으로 조선은 중국 대륙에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세종대왕도 중국에 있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왕조실록에서 대조선 검색해보면 국호가 두 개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지요. 대조선 한자가 보입니다. 태조, 태종, 세종, 단종, 세조, 성종 묘호가 보입니다. 선조, 정조도 보이네요. 태조실록 십사 권 태조 칠 년 유월 이십사일 무진 첫 번째 기사. 반송정에서 중국 사신을 영접하다. 신기생을 보낸다는 예부의 자문과 그의 행패.
대조선 한자에서 기다릴 대자를 사용했네요. 국호가 태조 때부터 대조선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는 큰 대의 대조선의 국호와는 조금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큰 대를 사용하는 대조선은 뭘까요? 대조선 검색을 해보니 고종이 보입니다. 그렇네요. 고종 때부터 큰 대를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다릴 대자에서 큰 대로 바뀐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조선의 정식 국호가 대조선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로봇 음성을 이용해보니 영상 제작이 더 힘들어지네요. 다음엔 넣을지 모르겠네요. 우리의 진실한 역사를 찾을 때까지 여러분과 쭉 같이 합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